이제 미혼에는 큰 산부인과 잘 안 가니까요. 여기서 내가 계속 이제 다닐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은 될 거예요. 42살에 결혼해서 44살에 출산을 했습니다. 제 생각에는 그러면 다니시는 선생님한테, 산부인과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아마 많은 분들이 인터넷에서 찾아볼 것 같아요. 주변에 출산한 사람에게 물어보아도 되고, 특히 지역마다 산부인과 전문병원은 몇 개 안 되거든요. 옛날에는 분만하는 산부인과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근데 이제는 각 동네에 분만하는 산부인과가 몇 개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찾기 쉽습니다. 그러면 노산이면 개인 병원을 다녀도 되느냐, 이제 꼭 종합병원에 가야 되느냐. 종합병원에 가자니 좀 부담이 되고 좀 복잡할 것 같고, 개인 병원에 다니자니 뭔가 내가 좀 더 자세하게 진료를 받고 어떤 응급 상황에 대처하는 걸 해야 되지 않나 이럴 텐데요. 제 생각에는 산부인과 전문병원이라면 그런 응급 대처 능력이 거의 다 있거든요. 이제 우리가 분만하다 갑자기 생기는 문제는 드물고 대부분 산전에 확인할 수 있는, 예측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산전 진찰을 하면서 이제 산전 진찰을 하시는 선생님이 이 병원에서 분만을 쭉 해도 될 거면 별 얘기 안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그 병원보다는 종합병원에 3차 기관을 가야 된다라고 하면 말씀을 하시면 그때 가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보통 그러면 그런 전문병원이 조리원이랑 같이 있나요?
보통은 조리원이랑 다 같이 있죠. 조리원이 요즘은 대세니까 대학병원이 아니고서는 3차 기관이 아니고서는 모든 산부인과가 조리원과 연계되어 있습니다.
대학병원엔 조리원이 없군요.
이게 왜냐하면 조리원이라는 것이 이게 요양병원도 아니고 진료 영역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. 그 의료보험을 커버할 수도 없는 영역이고요. 그러면 의료보험이 커버되지 않는 영역인데 이게 그럼 인정이 되는 사항들이 있거든요. 거기에 인정이 되지도 않아요. 뭐 상급병실을 사용한다? 이런데 인정되지도 않고요. 그러니까 그거를 종합병원에서 하기는 굉장히 어렵죠. 네, 산모에게 딱 특화되어 있으니까 뭐 예를 들면 병실 구조, 심지어 화장실, <laughs> 그다음에 식단, 근데 이 모든 것이 산부인과 위주로만 되어 있으니까 그런 게 이제 굉장히 편하죠. 근데 종합병원은 종합병원 자체의 이런 규정이나 이런 틀이 있으니까 거기에 한 부분에서 산부인과이지만 개인 병원은 거기에 맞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그런 게 편할 것 같고요. 분만할 때도 개인 병원이 훨씬 더 편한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 아기 낳기 전에 산전 프로그램이 많을 거예요. 그러니까 요즘은 많이 줄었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과거에는 체조교실, 무슨 교실, 수영교실 하는 데도 있고요. 여러 개 그 산전의 프로그램이 여러 개 있거든요. 종합병원은 그거와 다르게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크죠. 소아과 의사 24시간 뛰어올 수 있고, 마취과 의사 24시간 있고, 그다음에 산부인과도 24시간 팀이 여러 산부인과 인력이 훨씬 많죠. 그런 거랑 만약에 분만을 하고 나서는 식단은 아마 대학병원도 요즘 영양사들이 잘해서 산모에게 맞는 식단을 줄 텐데 대학병원은 선물을 주지 않아요.
아, 개인 병원은 선물을 주나요?
선물을 많이 줍니다. 샘플부터 해서 주는 게 많아요. 그거를 이제 딱 한 바구니 주십니다. 그래서 산모들 사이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. 여기는 뭐 주세요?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그냥 여담인데요. 제 산부인과에서 그 아기 출산 선물 세트가 있어요. 배내조그리, 모자, 손장갑, 이렇게 발싸개 이렇게 세트가 있거든요. 그걸 너무 쓰고 싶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그 병원을 퇴사했는데 전화를 해서 <laughs> 나 출산 선물 세트 하나만 주라. <laughs> 너무 나도 선물을 받고 싶은 거예요. 내가 그 병원에서 11년을 일했는데. <laughs> 그래서 원장님이 세트 2개 주셨어요. <laughs> 개인 병원을 또 이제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렇게 분만을 하고 싶다, 이런 소신을 밝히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런 분들은 종합병원에서 그런 소신을 받아들여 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병원들을 찾아가시죠. 또 이제 개인 병원에 가면 개인 병원은 왠지 이제 문턱이 낮을 것 같잖아요. 이제 뭔가 마음이 편할 것이다 라는 게 있는데 의외로 산부인과 전문병원에 가시면 대기 시간이 깁니다. 왜냐하면 이 산부인과 진료가 시간이 오래 걸려요. 다른 과 진료보다요. 옷을 입고 벗는 것도 많고요. 침대에 누웠다 일어나야 되는 것도 많고, 잠깐 진료실에 들어가서 잠깐 얘기하고 나오는 환자는 드물고 대부분 뭔가 시술을 하거나 초음파를 보거나 뭔가를 해야 되거든요. 개인 병원이라고 시간이 별로 안 걸린다, 이제 대기를 짧게 하고 빨리 보고 나올 수 있다, 그런 거는 쉽지 않아요. 특히 많은 여자분들이 이제 11시 애들 학교 보내고 집안일 끝내고 10시 반에서 11시에 병원 많이 오시거든요. 그때 오시면 또 힘들죠. 애 학교 이제 갔다 오는 시간 보통 2시에, 3시 요때 다 끝나길 바라거든요. 그 시간이 제일 힘들고 특히 토요일 오전, 거기는 정말 그 시간에는 말도 못하게 많이 대기하셔야 됩니다. 좀 자세한 상담을 하고 싶다, 그럴 때는 아침에 일찍 문 여는 시간에 <laughs> 가시든가. 그러니까 진료가 10시 전에 끝나면 좋죠. 9시에서 10시 사이. 아니면 오후에 이제 엄마들 이제 집에 돌아가셔야 될 때 아이 보러 그때 한 4시 이후 요때 가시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오후에는 좀 사람이 지치니까 오전이 더 낫지 않을까요? <laughs>